롤랭이요? 카미로공. 오, 와우! 멤버 뭐야 이거? 카미로공이 좋아요. 안돼! 아! 제발. 와! 와, 이거 뭐야? 타잔초비 캐리아 데프트 뭐야 이거? 와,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달다. 아이고, 눈, 한방 웃음. 이 얼굴에서 이 웃음기가 떠나가질 않네 그냥. 안전벨트 뭘로 살까요 님들? 50이요? 50 좋은 거 맞아요. 근데 좀 난이도가 높아요. 잔이형 왜 그래? 잔이형 야바이 뭐냐고. 와, 뭐야. 저렇게 카메라 50 뽑으면은 내가 뭘 보고 뽑아야 되지? 50이 탑이겠죠? 아닌가? 이게 모데 뽑아도 돼요. 모데 할까? 테카이로 가죠. 이건 테카이 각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와, 상대 50 쌉고수형이네. 슈슈 빠오빠오 형이네 이거. 저 형 진짜 50 쌉고수인데. 슈슈 빠오빠오 슈슈. 나 항상 느끼는데 이 모데의 도란방패 약간 코르셋이야. 청갑옷으로 간다. 근데 막 진짜 미드 카밀이겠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설마. <laughs> 조비형 칼라미 저마트패 뭐냐고. 이거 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아, 마저론까지 드셨네. <laughs> 쌍칼라미 뭐냐고 이거. 얘는 또 왜 난입이야. 이거는 전적으로 leash 해주죠. 어차피 게임이니까. 미드 50이네. 성갑옷 샀는데 개 쌉손해봤다. 카밀은 유지력이 중요해서 도라방패가 필요한데. 오, 초비형? 잘가형. 진거 같아.
퍼스트 블러드.
봐도 진거 같았어요. 방어룬이었어도 졌을 것 같아요. 50이 패시브가 너무 많이 차있어가지고. 뭐야 2렙이야. 뭐지? 아니 이 형 와드 경험치 어디서 먹었는데 왜 2렙인데. 진짜 똥게임이네. 애초에 칼라비의 평타 특성 든 거부터 미드사일이면 저렇게 들어도 좋거든요. 초비형 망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50이 괴물 됐는데 이 게임. 카밀 모데가 초반에는 카밀이 좀 더 할만해요. 6렙부터 이제 킬과 압박을 느끼기 시작하면 카밀이 힘들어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가서 보호대 사오죠. <laughs> 초비 형이 너무 많이 가버렸는데. 이게 도란방패 사면은 그냥 카밀 W 맞으면서 하는데 내가 50인 줄 알고 청갑옷을 샀거든?
적이
그래서 좀 많이 망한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 라인에 로밍을 가네? 저게 맞나? 초비 형이 멘탈 나간 것 같아서 노리는 건가? 꿀려매 먹으러 간 것 같아요. 내가 꿀려매 견제 갔어야 됐는데. 개손해. 와, 누구 왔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그러니까 라인 내가 손해봐야 되네. 킬각이었는데. 플래시 좀 더 위쪽으로 쓸. 라인 한번 빨아줬으니까 저희 팀이 알아서 하겠죠. 오케이, 저녁 먹었으니까 인정. 사일러스가 top을 바로 뛸만한데. 아, 빡쳐. 물방만 존대 높아가지고 <laughs> 사일러스 개 아프네 그냥. 이 형은 뭔 망령의 두건을 갔어 카밀로. 너무한 거 아니요? bottom 잘하고 있으니까.
이거 탔으면 안 되는데. 안 돼. 바보짓 했다 또. 바보짓 야무지게 했네. 아, 죽지 말아줘. 가고 있어요. 일로 와요, 일로, 일로. 개꿀맛? 나쁘지 않게 됐어요, 이러면은. 생각보다. 카밀 어차피 망령의 두원 가가지고 템 개꼬였어요. 초비 형도 4death 이후에 무난하게 복구 다 했기 때문에 수학이나 또 곧 터지고 영겁도 나왔고. 게임이 너무 좋죠, 지금. 루비요? 나중에 리안들이나 라일라이나 벨트나 그쪽으로 할 거예요. 잡았다. 나이스. 와, 근데 이게 게임이 왜 이렇게 편안하지? <laughs> 뭔가 이렇게 막 터진 것 같은데 너무 마음이 편안하네, 그냥. 게임이요? 이거 이길 것 같은데요? <laughs> 약간 사체의 든든함인가? 너무 든든해, 그냥. 모델 궁은 쿨만 줄여줘가지고. 나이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살려주세요. 와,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아, 이 게임 너무 좋아. <laughs> 뭐야 이게. 빼고 왜 이렇게 빠른데. 사일이 안 데려갔으면요? 그랬을 수도 있고. 사일이 플래시 있었어가지고 그냥 저한테 플래시 박았어도 되는, 플래시로 피했어도 되는데. 약간 궁 쓰면 자기가 이길 줄 알았나봐요. 하지만 이 녀석은 난입이고 저는 정복자 내셔 못하기 때문에 제가 질 수가 없죠. 사일 top 쪽이니까 살이죠. 다이버는 내가 막을만해. 딱골 터는 쪽 가가지고 피 달지 말고 괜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모데하기 너무 좋아했다. 조합이 모데가 너무 좋았다. 상대 상체게 많은 조합이라서. 와, 근데 캐리아님 그 순간에 딱 50 내려가는 거 체크해가지고 싸움에 50 합류 못하게 옆에서 미리 길 끊어놓는 거 봤어요? 진짜 센스. 센스 진짜 이거 지렸어. 네, 신음이요? 우리 팀에서 개시끄러운 쿠잔이라고 있어. 어? 신앙카드. 와, CC 연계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와, 미친. 케이틀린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세요.
날뛰고 있습니다.
쿨감 40%라 쿨이 아주 빨리 돌죠. 안돼! 괜찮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로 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진짜 초비형 왜 초반에 4death 연속으로 박아도 안 망하지? 버그인가? 이 롤이란 게임 이상한데 저렇게 원래 죽으면 망해야 되는데. 못 봤어. 진짜 못 봤어. 어때요? 딴 건 몰라도 내셔는 꼭 까는 게 좋아요. 내셔는 필수예요. 근데 약간 느낌이 좀 다른 게 이게 미드는 진짜 한 번 죽는 것도 좀 많이 크거든. top은 라인에 따라서 이게 죽은 게 아예 손해가 아니라 이득일 때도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 형 이속이 왜 이렇게 빠른 건데? 상대 마뎀 많으면요? 적응형 투구나 가져가면 되겠죠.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려주세요, 데프트님. 아야, 기타 치느라 데프트님 내가 죽일 뻔했다. 타워억을 안 받아줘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50 더럽게 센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벨트요? 필수는 아니에요. 조합 보고 가는 편. 상대 기동성 좋으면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기타 치다 망했다. 아, 미안해요. 기타를 쳐버렸네. 또 참지 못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톱라인 데리고 가면 됐대. 사이드 도는데 너무 마음이 편하다. 아, 잘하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50만 가두면 아무것도 못하죠.
더블 킬. 나 소환사 game 중.
아, 진짜 너무 달다, 너무 달았다. 게임이 왜 이렇게 다냐. 전판에 그 힘듦이 그냥 한 번에 딱 사라지네. 누구 주지? 캐디아님 줄게요. 캐디아님이 아까 나 살려줬으니까.